십구 세기 후반, 고요하던 조선의 궁궐은 갑작스러운 비명과 함께 핏빛으로 물들었습니다. 한 여인의 처절한 죽음은 이 땅의 운명을 거대한 소용돌이 속으로 밀어넣었죠. 과연 누가 어떤 이유로 그녀를 그리도 잔혹하게 살해했던 걸까요? 그리고 그녀는 자신의 마지막 순간까지 무엇을 그토록 지켜내려 했을까? 우리는 오늘 단순한 역사적 사실의 나열을 넘어 격변하는 국제 정세 속에서 한 여인이자 국모가 겪어야 했던 인간적인 고뇌와 선택, 그리고 그 비극적인 결말이 지금 우리에게 어떤 메시지를 던지는지 함께 들여다볼 겁니다. 잊혀서는 안 될 역사의 한 페이지를 생생하게 경험하는 시간이 될 오늘 이야기는 바로 조선의 국모, 명성황후 민자영의 생애를 따라가 보려 합니다. 그녀는 불과 열여섯 살의 어린 나이에 궁궐에 들어서며 마치 작은 거인처럼 자신의 운명을 개척하기 시작했죠. 당시 조선은 강력한 쇄국 정책을 펼치던 흥선대원군의 절대적인 영향력 아래 있었습니다. 모든 문이 닫힌 채 외부 세계와 단절된 섬처럼 존재했죠. 대원군은 왕실의 권위를 회복하고 외세의 침입을 막기 위해 철저히 문을 닫아 걸었습니다. 그 거대한 권력의 그늘 아래 어린 왕비 민자영은 조용하지만 예리한 눈빛으로 궁궐의 흐름을 읽어나갔습니다. 그녀는 타고난 총명함으로 궁중의 복잡한 역학관계를 빠르게 이해하고 자신도 모르는 새에 정치적인 감각을 키워나갔습니다. 조용히 책을 읽고 현명한 어른들의 대화를 엿들으며 때로는 직접 찾아가 배우는 것을 게을리하지 않았죠. 마치 스펀지처럼 모든 정보를 흡수하며 겉으로는 온순해 보였지만 내면에는 누구보다 강인한 의지와 뛰어난 지략을 품고 있었습니다. 그녀의 존재는 당시 폐쇄적이고 엄숙했던 궁궐 분위기 속에서 언젠가 터져나올 활화산처럼 조용히 에너지를 축적하고 있었던 겁니다. 그러나 바깥 세상은 이미 거대한 변화의 파도를 일으키고 있었습니다. 멀리 서양에서 온 배들은 낯선 연기를 뿜어내며 조선의 바다를 침범하려 했고 그들의 기술력과 무력은 미지의 공포로 다가왔습니다. 조용한 아침을 깨우는 포성소리가 언제든 들려올 수 있다는 불안감이 궁궐 안팎을 맴돌았죠. 서구 열강의 개항 압력은 마치 거대한 파도처럼 조선을 향해 밀려오기 시작했습니다. 닫힌 문을 언제까지고 지킬 수만은 없는 시대가 도래하고 있었던 겁니다. 이러한 시대적 배경 속에서 민자영은 단순한 왕비의 역할을 넘어 자신의 존재감을 서서히 드러내기 시작합니다. 그녀는 더 이상 대원군의 그늘 아래 갇힌 어린 왕비가 아니었습니다. 조선을 둘러싼 위기 속에서 그녀는 자신의 지성과 통찰력을 발휘하여 나라의 운명에 깊숙이 관여하려 했죠. 개항의 필요성을 느끼고 변화의 흐름을 읽으려 노력하는 그녀의 모습은 다가올 격변의 시대를 예고하는 듯했습니다. 그녀의 눈빛은 이미 단순한 호기심을 넘어 불안정한 미래를 꿰뚫어 보려는 듯한 강렬한 빛을 띠고 있었던 겁니다. 과연 이 작은 거인은 어떻게 조선의 운명을 바꿔나갈 수 있었을까요? 다음 이야기에서는 그녀가 본격적으로 권력의 전면에 나서 거대한 파도 속에서 나라를 지키기 위한 처절한 투쟁을 시작하는 순간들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이전 이야기에서 우리는 작은 거인 민자영이 불안정한 미래를 꿰뚫어 보려는 듯한 강렬한 눈빛을 띠고 있었다는 것을 확인했죠. 이제 그녀는 더 이상 수렴청정이라는 장막 뒤에 숨거나 대원군의 그늘 아래 머무르지 않습니다. 조선을 둘러싼 거대한 파고 속에서 민자영은 자신의 지성과 통찰력을 바탕으로 나라의 운명에 깊숙이 관여하며 본격적으로 권력의 전면에 나서기 시작합니다. 그녀는 마치 거센 물결에 맞서 돛을 올리는 배의 선장처럼 자신의 의지로 조선의 항로를 바꾸려 노력했죠. 가장 먼저 그녀가 마주해야 했던 것은 바로 시아버지이자 권력의 정점에 있던 흥선대원군과의 첨예한 대립이었습니다. 대원군은 쇄국 정책을 고수하며 서구 문물을 배척했지만 민자영은 이미 개항의 필요성과 변화의 흐름을 읽고 있었던 겁니다. 마치 두 개의 거대한 산맥이 서로 부딪히는 것처럼 궁궐 안에서는 팽팽한 긴장감이 감돌았죠. 그녀는 대원군의 권력을 약화시키기 위해 치밀한 전략을 세웠고 결국 그를 실각시키는 데 성공하며 자신의 정치적 입지를 확고히 다졌습니다. 이제 조선의 국정 운영은 민자영의 손에 의해 새로운 방향으로 전환되기 시작한 것이죠. 그녀의 단호한 결정과 지칠 줄 모르는 추진력은 주변을 놀라게 하기에 충분했습니다. 하지만 국내 정치의 안정은 잠시뿐이었습니다. 조선의 문이 열리자마자 일본, 청나라, 그리고 러시아 등 열강들은 마치 먹잇감을 노리는 맹수들처럼 조선을 향해 발톱을 드러내기 시작했습니다. 민자영은 이들 강대국 사이에서 조선의 독립을 지키기 위해 마치 살얼음판 위를 걷는 듯한 외교적 줄타기를 시도해야 했습니다. 한쪽으로 너무 기울어지면 다른 쪽에서 거센 압력이 몰려올 것이 자명했기에 그녀는 실로 고뇌에 찬 결정들을 연이어 내려야만 했습니다. 마치 벼랑 끝에 선 사람이 아슬아슬하게 균형을 잡는 것처럼 그녀는 조선의 자주성을 지키기 위해 최선을 다했던 겁니다. 이러한 불안정한 상황 속에서 내부적인 혼란 역시 끊이지 않았습니다. 천팔백팔십이 년 구식 군인들의 차별 대우에 대한 불만이 폭발하며 임오군란이 발생했죠. 이는 마치 활화산처럼 터져나온 백성들의 분노가 궁궐을 덮친 사건이었습니다. 혼란 속에서 민자영은 잠시 몸을 피해야 했지만 이내 청나라의 도움을 요청하여 사태를 수습하고 다시 궁으로 돌아왔습니다. 이는 그녀의 위기관리 능력과 결단력을 보여주는 대목이었죠. 그러나 이 사건은 조선이 외세의 개입 없이는 스스로의 문제조차 해결하기 어려운 지경에 이르렀음을 여실히 보여주는 비극적인 신호탄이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천팔백팔십사 년에는 급진 개화파가 주도한 갑신정변이 일어났습니다. 이는 나라의 근본을 바꾸려는 혁신적인 시도였지만 일본의 지원을 받는 세력과 청나라의 영향력 아래 있는 세력이 충돌하며 결국 삼일천하로 막을 내리고 말았죠. 이처럼 조선은 내후 외환의 소용돌이 속에서 한시도 평온할 날이 없었습니다. 민자영은 이 모든 격변 속에서 때로는 강경하게, 때로는 유연하게 대처하며 나라의 주권을 지키기 위해 필사적으로 노력했습니다. 그녀의 눈빛에는 이제 단순한 호기심을 넘어 나라의 운명을 짊어진 자의 무거운 책임감과 고독이 깊이 서려 있었죠. 과연 그녀는 이 거대한 파도 속에서 조선을 안전하게 이끌 수 있었을까요? 이제 조선의 운명은 점점 더 예측할 수 없는 비극의 절정을 향해 치닫고 있었습니다. 이처럼 거대한 파도 속에서 조선의 주권을 지키려던 민자영, 즉 명성황후의 노력은 일본의 노골적인 침략 야욕과 정면으로 부딪히고 말았습니다. 천팔백구십 년대 중반에 이르자 일본은 조선을 자신들의 대륙 침략 교두보로 삼으려는 야심을 숨기지 않았죠. 그들의 눈은 이미 조선을 넘어 중국 대륙을 향하고 있었고, 조선은 그저 자신들의 발판에 불과했습니다. 조선은 마치 거대한 두 고래 싸움에 끼인 새우 신세처럼 주변 강대국들의 이해관계 속에서 위태롭게 흔들리고 있었습니다. 이러한 일본의 압박 속에서 명성황후는 고립된 조선의 활로를 찾기 위해 고심했습니다. 그녀는 일본을 견제할 새로운 세력을 물색했고 그 시선은 자연스레 러시아로 향하게 되었죠. 당시 러시아는 동아시아에서 세력을 확장하려던 참이었고 명성황후는 이러한 국제 정세의 틈을 이용해 일본의 독주를 막아보려 했습니다. 이는 실로 고육지책이었을 겁니다. 한 외세를 끌어들여 다른 외세를 막는다는 것은 마치 불길을 잡기 위해 또 다른 불씨를 던지는 것과 같은 위험천만한 도박이었으니까요. 하지만 절박한 상황에서 그녀에게 남은 선택지는 그리 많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일본은 명성황후의 이러한 움직임을 결코 좌시하지 않았습니다. 자신들의 계획에 걸림돌이 되는 그녀를 제거하기로 마음먹었죠. 천팔백구십오 년 가을, 조선의 궁궐은 평화로운 아침을 맞이하는 듯했지만 그 안에서는 이미 피바람이 불어올 끔찍한 음모가 진행되고 있었습니다. 일본 공사 미우라 고로의 지휘 아래 일본인 낭인들과 조선인 협력자들이 궁궐로 들이닥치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은 마치 그림자처럼 어둠 속에 숨어 자신들의 잔혹한 임무를 수행할 때만을 기다리고 있었죠. 새벽 어둠이 채 가시지 않은 시간, 무장한 이들은 마치 폭풍처럼 궁궐의 문을 부수고 침입했습니다. 궁전으로 향하는 길목마다 궁녀들의 비명과 병사들의 혼란스러운 외침이 뒤섞이며 아수라장이 되었죠. 그들의 목표는 오직 하나, 바로 명성황후였습니다. 그들은 황후를 찾아 헤매고 마침내 옥호루에서 그녀를 발견했습니다. 나라의 운명을 짊어진 국모의 마지막 순간은 너무나도 비극적이고 잔혹하게 다가왔습니다. 무고한 생명을 유린하고 국모를 시해한 그들의 만행은 조선의 주권을 짓밟는 야만적인 행위 그 자체였습니다. 이 을미사변은 단순한 암살을 넘어 한나라의 자존심과 독립성을 무참히 짓밟는 폭력이었죠. 궁궐은 순식간에 피로 물들었고 명성황후의 죽음은 조선 전체를 충격과 절망의 나락으로 밀어넣었습니다. 고종 황제는 사랑하는 아내이자 국정의 동반자를 잃은 슬픔과 무력감에 휩싸였죠. 백성들은 자신들의 국모가 외세에 의해 무참히 희생되었다는 사실에 분노하고 깊은 슬픔에 잠겼습니다. 이 사건은 단순한 한 개인의 죽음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조선이라는 나라가 겪어야 했던 치욕과 비극의 상징이었고 자주 독립의 마지막 불씨마저 꺼뜨리는 듯한 거대한 절망감을 안겨주었습니다. 피로 얼룩진 옥호루의 연기는 마치 조선의 밝은 미래가 불타 사라지는 듯한 아픈 예고 편처럼 느껴졌을 겁니다. 황후의 비명과 함께 옥호루의 연기가 하늘로 치솟던 그날, 조선은 마치 뿌리 뽑힌 나무처럼 깊은 절망의 늪으로 빠져들었습니다. 국모를 잃은 고종 황제는 망연자실한 슬픔을 채 추스를 새도 없이 자신의 안전마저 위협받는 극심한 불안감에 직면했죠. 결국 그는 일본의 노골적인 감시와 압박을 피해 러시아 공사관으로 거처를 옮기는 이른바 아관파천이라는 비통한 결단을 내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한 국가의 최고 통치자가 자국 궁궐을 떠나 타국 공사관에 의지해야 했던 이 사건은 당시 조선의 주권이 얼마나 위태롭고 무력했는지를 여실히 보여주는 가슴 아픈 상징처럼 남아있습니다. 시간이 흘러 명성황후에 대한 평가는 실로 다양하게 존재합니다. 어떤 이들은 그녀를 격동의 시대 속에서 풍전등화 같던 조선의 운명을 짊어진 강인한 국모로 기억합니다. 서구 열강과 일본, 청나라 등 외세의 틈바구니에서 실리 외교를 펼치며 나라의 독립을 지키려 애썼던 불굴의 정치인으로 재평가하곤 하죠. 그러나 또 다른 시선으로 역사를 바라보는 이들은 그녀의 정치적 행보가 오히려 국론 분열과 외세 개입을 심화시켜 혼란을 가중시켰다는 비판적인 평가를 내리기도 합니다. 어두운 하늘 아래 고즈넉이 서 있는 조선의 궁궐은 마치 그날의 참혹한 비극을 묵묵히 기억하며 우리에게 속삭이는 듯하죠. 그녀의 이야기는 단순히 한 시대의 비극적인 역사로만 치부될 수 없습니다. 힘의 논리가 지배하는 국제사회에서 한 국가의 주권을 지키는 것이 얼마나 어렵고 중요한 일인지, 그리고 그 과정에서 한 개인의 희생이 어떤 묵직한 의미를 가지는지 되새기게 하는 살아있는 교훈을 담고 있습니다. 명성황후의 비극적인 삶은 오늘날 우리에게 묵직한 질문을 던집니다. 과연 우리는 그 시대의 아픈 역사를 통해 무엇을 배우고 어떤 교훈을 얻었을까요? 그리고 강대국들의 거친 파도 속에서 작은 배와 같았던 조선의 자주 독립을 지키려 했던 그녀의 처절한 투쟁은 오늘날 대한민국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어떤 의미로 다가올까요? 그녀의 죽음은 비록 비극으로 막을 내렸지만 그 저항의 정신과 자주를 향한 간절한 염원은 결코 사라지지 않고 이 땅의 역사 속에 면면이 이어져 내려오고 있습니다. 과거의 아픔이 현재의 우리에게 던지는 묵직한 질문은 여전히 끝나지 않은 이야기로 우리의 가슴 속에 살아 숨쉬고 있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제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유용한 정보를 공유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